블록체인 핀테크 전문 기업인 두나무가 우수 인재 양성과 또 핀테크 스타트업과의 상생을 위해서 서울대학교에 이백억 원을 기부했습니다. 최근 서울대와 두나무는 이 같은 내용의 발전기금 협약식을 진행했는데요. 이번 협약에 따르면 두나무는 이 발전기금으로 각각 백억 원과 또 오십억 원을 기탁합니다. 기금은 신임 교수와 또 세계 수준의 교수 지원과 또 연구 환경 조성, 한국경제혁신센터의 지원과 또 대학원생과 학부생의 장학금 등 이런 데 사용될 계획인데요. 두나무는 발전기금 백오십억 원에도 서울대 기술지주의 서울대 에스티에이치 핀테크 혁신 벤처투자조합과 또 서울대 에스티에이치 창업초기 벤처투자조합의 펀드에도 오십억 원을 출자하고 유망 핀테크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기여할 예정입니다.